여보, 나 마블 왕팬인 거 알지?
여보, 나 음료수도 아메리카노밖에 안 마시는 거 알지? 캡틴 아메리카노.
난 개미열이라서 앤트맨 팬이라고.
너는 허리가 어딘데 개미냐?
암튼 양보 못해.
당신 지난번에 친구들하고 놀다 왔잖아.
작년이거든. 유아야, 엄마 영화 보고 올게. 아빠랑 좀 놀고 있어.
밖에 미세먼지가 얼마나 심한데. 아빠 놀다 올 테니까 엄마랑 놀고 있어.
아빠랑 놀고 있어.
엄마랑 놀고 있어.
아빠가 더 재밌지.
엄마가 훨씬 재밌지.
하!
허!
아, 참 시끄러워. 둘이 보러 가. 나 보육쌤이랑 놀 거니까.
그렇지.
그렇지. 충남 24시간제.
전담 보육 서비스?
잘 부탁드립니다. 어벤져스 보고 올게.
여보, 오늘 영화 어땠어?
당신 오늘 예쁜 것 같아.
여기 어때? 원장님, 저 요즘 속이 미식거리고 5끼나 먹는데 혹시 문제라도 있을까요?
임신 3개월입니다.
아이고, 우리 유아 덕분에 둘째가 생겼구나. 경솔한네, 경솔했어, 경솔한네, 경솔한.
예쁜 동생이 생길 것 같아요.
지구는 어벤져스가 지키고
아이는 충남을 지킨다.
전국 최초 24시간 어린이집 충남 아이 키움 때!
24시간이 모자라. 우후. 24시간.